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십자가 제자의 자리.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저주받은 범죄자로 보이게 하려고 십자가형을 계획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영광의 십자가로 만드셨다. 사람들이 볼 때 십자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 뿐더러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짓말쟁이라는 강력한 증거였다. 거짓 증인을 내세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이 자신들이었으면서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마음껏 모독하고 조롱했던 것이다. 이와 같이 세상은 진리와 진실보다는 눈에 보이는 현상을 보고 판단하고 정죄한다. 반대로 겉으로 흥왕하고 부귀를 누리는 악인을 복을 받은 의인으로 인정하기도 한다. 그러나 사실은 외적으로 패배자같이 보이나 승리자인 경우가 있고 외적으로는 승리자같이 보이나 패배자인 경우가 많다. 예수님의 마지막 시간은 인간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무시하는 순간이었고 세상의 권력 앞에 신앙이 무너지는 순간처럼 보였다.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모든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이 모두 성취되는 순간이었다. 예수님은 철저히 고독한 존재가 되셨지만 그로 인해 유일한 구원자가 되셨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성취하시고 승리하셨다. 예수님의 팬은 많지만 제자는 찾아보기 힘든 시대. 팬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제자가 되라. 제자의 자리는 십자가이다.